안녕. 안녕하세요. 이제 연휴가 시작됐잖아. 연휴 시작 이틀 전에 처음으로 여주 아울렛을 갔다 왔어요. 듣기로는 여주 아울렛이 제일 브랜드도 많고 막 살 게 많다고 하더라고.
음,
아울렛의 대목은 사실 연휴잖아.
음.
연휴에 할인율도 크고 물건도 빵빵하게 준비를 해놓기 때문에 가장 많은 물량이 있는 상태에서 보고 싶어서 연휴 직전에 갔다 왔고, 갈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있는지나 가격이 어떤지 이런 걸 찍어왔거든요. 이것도 같이 좀 이따 보여드리면서 어떤 거 있었는지 한번 얘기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생각보다 많이 안 몰더라, 여주 아울렛이.
그치. 사실 저는 아울렛을 잘 안 가거든요. 이렇게 누가 언니 여기 여기 가서 이거 사 이렇게 하면은 갈 텐데 저 하루 종일 돌아다니는 거에 약해가지고 근데 누가 이렇게 찝어주면 이제 아 그거 사러 가야겠다 이렇게 이번에 보고 갈 수도 있어.
응, 응, 응. 응. <laughs> 어. 어. 그럼 <laughs> 일단 꿀팁은 제가 평일 열두 시쯤에 도착을 했어요.
음.
근데 프라다에 벌써 줄이 되게 길더라고.
아.
사실 평일이 아니면 프라다는 정말 오픈런이 아니면 들어가기 힘들 수 있어요.
음.
주말에는 웨이팅이 훨씬 길다고 하더라고요. 한 사십 분은 기다린 것 같아요.
우와.
되게 오래 기다렸어요. 그냥 깡으로 줄 서서 기다리는 거예요. 웨이팅 등록 같은 것도 없어.
아.
미우미우랑 프라다 같이 있는데 그래서 추천해주신 옷도 몇 개 입어봤어요.
응.
저는 이게 진짜 귀여웠어요. 이거 약간 코듀로이 이런 느낌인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오.
허리선이 좀 낮거든요?
아.
뒷모습도 진짜 귀엽고 완전 미우미우 스타일 너무 귀엽더라고요.
음.
백사십육만 원에 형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음.
이거는 진짜 가격이 좋았어. 이거 완전 기본 니트에 하늘색의 프라다 로고 너무 귀엽잖아.
음. 음.
백이십팔만 원 정도인데 삼십 퍼센트 추가 할인을 해서 팔십구만 원 정도에 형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음. 오.
그리고 이런 bomber 자켓도 입어봤어요.
음.
어, 너무 예쁘지?
이거는 약간 항상 스테디셀러 같은 제품인데.
어. 그리고 구찌 매장에 갔는데 바로 옆에 있어요. 제가 룩을 이렇게 입고 갔거든요.
음.
저는 좀 무난한 디자인 보고 싶어요 했더니 이걸 꺼내주셨어.
음.
근데 이 가죽이 내가 신고 간 신발 가죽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거야.
음.
그래서 이거랑 딱 이거를 들었는데 헉!
뭔가 약간 세트 같아.
너무, 어, 너무 예쁜 거야. 그리고 이렇게 top handle도 있었고 숄더백 미니한 것도 있었는데 둘 다 너무 예쁜 거야.
아,
오백만 원, 사백만 원 했던 제품인데 이백육십만 원이더라고요. 둘 다? 이백, 아, 이백사십만 원이었나?
진짜 괜찮다. 홀스빗 근데 가격 진짜 괜찮다.
너무 괜찮지? 이 브라운이 그렇게 저렴한 가격이라는 게 어.
음. 정말 하나 살만하다.
이거는 진열되어 있진 않았는데 혹시 사고 싶으신 분들 있으면 꺼내달라고 하세요. 구찌에 요번에 디렉터가 바뀌었잖아.
음.
전 디렉터 상품들이 좀 빨리 아울렛에 들어온 것 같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너무 머리가 아팠어요. 코치 매장에 갔어요. 아울렛에서는 코치 매장에 꼭 가야 돼요. 진짜 저렴해요. 오십만 원 이하인 상품은 이십 퍼센트가 추가 세일되고 이상인 상품은 삼십 퍼센트 추가 세일돼요.
음, 음, 음.
그래서 오십 몇만 원짜리 상품이잖아? 그럼 삼십만 원이 돼.
오, 그니까.
어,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이런 귀여운 나노스피디 같은 사이즈 보스턴백 스웨이드인데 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어. 이거 너무 귀엽다.
이게 삼십만 원이 돼 있어.
음.
대박이지?
보스턴백 진짜 귀엽다.
요런 애들도 다 엄청 저렴하고, 그리고 언니가 좀 웨스턴 <laughs> 스타일 갖고 싶다고 해서 이런 것도 한번 찍어봤는데 이런 특이한 스웨이드 가방도 있고, 어 이것도 너무 예뻤어요.
아. 음, 맞아. 어.
탭인데 가죽하고 캔버스랑 같이 있는?
음.
근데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가방이 다 가격대가 할인가로 뭐 삼십만 원대, 사십만 원대 되는 가방이기 때문에 가격대가 엄청 좋다는 점?
음.
이것도 너무 예쁘죠? 이거 색깔 다 너무 잘 어울리잖아.
음.
내 룩하고.
그니까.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너무 귀엽고 이런 건 진짜 하나 사고 싶더라.
귀엽다.
브루클린도 사이즈별로 다 있었어요.
근데 진짜 많네, 재고가. 근데 저는 예전에 아울렛에서 코치 갔을 때 생각보다 진짜 약간 이런 무난템이 되게 없더라고요.
응. 어.
진짜 사고 싶어서 들어갔는데 없었어요, 정말.
근데 지금 가면은 엄청 다 사고 싶을 것 같은데?
지금은 진짜 많다, 재고가. 오, 그러니까.
이 트렌치들이 또 엄청 할인을 하고 있었는데 정말 살 뻔했던 게 이건데 소매를 접으면은 이렇게 예쁜 파스텔 톤의 체크 무늬가 있고 여기 C 로고가 은은하게 있고 코치 그 가방 턴락 되는 첫 번째 단추가 이걸로 되어 있어요.
음, 음, 체크무늬. 아, 그러네.
엄청 고급스러워. 제가 입고 간 것보다 훨씬 가볍고 훨씬 짧고 너무 예쁘잖아.
음, 음, 음,
이 모든 게 너무 예쁘고 퀄리티도 너무 좋은데 삼십 몇만 원인가 이런 거예요.
음. 오.
그래서 내가 어 결국에는 안 사고 오긴 했는데 날씨가 좀 쌀쌀하더라고요.
근데 추가 할인이 진짜 약간 짱이네. 음, 음,
입을 날이 며칠 안 남을 것 같아서 안 사긴 했는데 가실 분이 계시면 이거 꼭 사와 주세요.
음.
<laughs> 너무 예쁘니까.
그런 걸 근데 사놓으면 오래만 입는 게 아니니까.
맞아 맞아. 분더샵에 갔는데 보테가 신발들도 사이즈만 잘 맞으면은 삼십만 원대, 사십만 원대 건질 수 있고.
음, 음. 근데 아울렛 가면은 그런 편집샵을 더 많이 가거든요. 뭐 라움이라든지 분더샵이라든지.
맞아.
그런데 가면 진짜 득템할 거 되게 많긴 해.
되게 많아.
그리고 슈즈는 저는 사이즈가 제게 많이 남아있어서 항상.
그리고 어. 근데 저는 완전 이백삼십오니까 인기 사이즈여서 없어요.
음,
근데 언니 가면은 진짜 볼 거 많을 거예요. 삼십, 이백이십오 이런 거 신는 사람들은 사이즈가 어, 많이 남아있잖아요.
맞아요. 많이 남아있어요.
이렇게 시몬 로샤도 이십만 원대야.
오, 뭐야?
이거 근데 이백삼십이어서 못 산 건데 이백삼십.
이거 내 거 아니야?
그러니까. <laughs>
<laughs> 이거 나 사러 가야겠는데?
음.
너무 귀여운데? 이십만 원 뭐야? 무슨 가격이야, 저거?
아, 그니까. 그리고 뭐 이런 것도 십오만 원.
와.
신세계 팩토리 아울렛도 가끔 가면은 건질 게 있을 때가 있거든요.
음, 음,
저는 파타고니아 조끼가 이게 한 이십 몇만 원에 올-, 있었는데 이 정도 가격이면 나쁘지 않은 거거든요. 귀엽지 않나요?
음,
이런 것도 괜찮았고, 그리고 남편이 좋아하는 매장이라 바버를 꼭 들어가거든요.
음,
이 인터내셔널 자켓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게 안에가 누빔이라 다른 것보다 되게 따뜻한 바버였어요.
음,
컬러가 약간 카키 같기도 하면서 블랙 같기도 하면서 약간 좀 오묘한 그런 느낌이었는데 너무 따뜻하고 너무 예뻤고, 워크 자켓과 셔츠의 중간 정도에 있는 이런 것도 입어봤는데 이거는 한 십오만 원인가?
음, 음,
그리고 이거 진짜 예뻤어요.
우와.
이 가방이 천으로 돼서 되게 가벼운데 이렇게 남자들 매면 너무 예쁘더라고요.
사첼백이네. 오.
그리고 바버가 모자 맛집이더라고요. 모자가 진짜 핏이 예쁘고 컬러도 되게 다양해.
음, 귀엽다.
어.
난 모자 처음 봤네.
인터넷이 좀 더 싼 것 같아서 인터넷에서 사려고요. 이거 분홍색 너무 예쁘잖아?
음. 그러니까.
그리고 요 셔츠.
음.
이것도 한 십오만 원 했어요. 이런 거 예쁘지 않아?
음, 남자가 입기 괜찮다.
응. 그리고 이제 다음 매장이 페라가모를 들어갔는데 너무 귀여운 게 많더라고요. 너무 귀엽지?
귀엽다. 요즘에 근데 또 페라가모가 열일해가지고.
약간 힙한 이런 컬러들이 아울렛에 많이 들어왔어요.
맞아, 그런 느낌이 많지.
사진 않겠지만 이거 귀엽지?
음, 나 이 가방 진짜 예쁜 것 같은데. 음, 그거 귀엽더라고.
저는 카드 지갑에 너무 빠진 거예요. 근데 너무 예쁜 거예요.
음,
너무 예쁘지 않아?
음.
이 파랑에 꽂혔었어요. 샀어요.
오, 지갑 진짜 오랜만에 사네.
어, 너무 영롱하지?
우와, 이거 완전 찐 파랑이다.
완전.
근데 되게 특이한 파랑이네.
요렇게 힙한 파란 컬러가 트렌치코트 이걸 딱 들었는데 너무 예쁜 거야.
음,
근데 놀라운 사실은 가격인데요. 십사만 팔천 원.
음,
십만 원대였다. 너무 저렴하지 않나요? 요 뒤에 또 이제 홀드가 하나 있어요.
음,
교통카드 같은 거 꽂으면 될 것 같고 안에는 그냥 이렇게 통짜.
음. 근데 저는 이 디자인 처음 봤는데 이거 남자가 들어도 되게 괜찮겠다.
그치? 컬러 다 이쁘지 않아?
음,
난 이 하늘색도 예쁘더라. 형광색도 예쁘고 이렇게 풀 지갑으로도 있었어요.
음,
이게 동전 지갑이고 이걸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지폐 수납도 되는 거였는데 이건 블랙이잖아요.
음.
가격이 사십만 원대인 거야.
아,
좀 비싸다 생각했거든요. 근데 얘는 그냥 하늘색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가격이 이십사만 원이다. 그러니까 이 반지갑하고 카드 지갑하고 진짜 고민을 많이 했어요.
고민했어.
특이한 디자인은 남자 것도 십만 원이더라고.
오, 십만 원.
이거 십만 원. 그래서 남편도 살 뻔했다. 네.
이거 사면 그래도 약간 시밀러템인데?
그치? 그치?
커플템 같이? 어.
아, 이런 것도 귀여웠어. 나 근데 그날 약간 파랑이 땡겼나 봐.
아, 이거 귀엽다.
귀엽지?
응.
로에베가 아울렛에 있는 데가 진짜 없어요. 그래서 가서 입어봤는데 약간 이런 원피스, 셔츠 원피스고 약간 이렇게 되는 거야.
음.
뭐, 이게 뭐지?
되게,
알고 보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뭐 버튼을 낄 수가 있는 거더라고.
아,
그다음에 이게 너무 예뻤는데 여기에 밴딩에 로에베가 써있어요.
아, 밴드. 음,
근데 이게 제 사이즈보다 하나가 더 큰 거예요.
음,
이렇게 잡아서 입으면 더 예쁠 것 같은, 한 사이즈만 더 작았으면 정말 아래 디테일 너무 예쁘지 않아?
음, 그러네. 오, 마르지엘라.
마르지엘라에 갔는데 또 카드 지갑들이 너무 예쁜 거예요.
마르지엘라 카드지갑 되게 예쁘다, 진짜.
그리고 가격대가 막 십만 원대, 이십만 원대인 거야 또.
음, 오, 또 샀어?
난 이미 카드 지갑을 이걸 샀는데 어떡하지? 하다가
<laughs> 카드 지갑만 두 개.
음. 이번에는 내가 무슨 컬러를 샀을까요?
올리브 컬러.
보통 아울렛은 무난한 컬러들이 잘 안 들어오고 또 무난한 컬러들만 가격이 좀 높거든요?
맞아.
짠!
음,
그레인 가죽의 <clears throat> 브라운 컬러만 컬러가 굉장히 무난한 컬러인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또 이것도 십사만 원인 거야.
오. 그리고 하나 이거 튀는 컬러 샀으니까.
맞아. 그래서 이걸 사버렸네.
음.
다른 가죽에 비해서 때도 많이 안 탈 것 같고 실용도가 높을 것 같아서 샀어요. 카드 슬롯이 좀 적어.
음.
두 개 더 있는 거는 한 십칠만 원 정도로 가격이 조금 올라가기는 하거든요. 잘 샀다고 해주세요.
예쁘다. 예쁜 것 같아. 이 색도 되게 예뻐.
이것도 예쁘지?
어.
근데 얘는 그레인 가죽이 아니라서 약간 때 탈 것 같아서 저도 이걸 제일 먼저 보여달라고 했거든요.
아, 맞아, 맞아. 어.
역시 나랑 보는 눈이 비슷하구나.
음. 근데 이렇게 두 개가 달라서 그래도 잘 샀네.
잘 샀어?
기분에 따라 바꿔들면 될 것 같아.
질샌더가 또 여주점에 오픈을 했더라고요.
어머. 음, 단독 오픈.
네, 그래서 어!
아,
여기에 고집백이 또 엄청 많았어요.
가방이 진짜 많다.
이 고집백들이 제가 갔을 때는 삼십 퍼센트 추가 할인 전이었는데 삼십 퍼센트 할인을 더 한다는 거예요.
음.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는 요 고집백이거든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음.
이 가죽이 또 제 신발하고 지금 너무 잘 어울리는 가죽이었어요.
오. 어, 그런 컬러도 아울렛 들어오는구나.
어? 그러니까 근데 얘가 삼십 퍼센트 추가 할인하면 백이십만 원인가?
와,
백삼십만 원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매하고 싶으시면은 홀드를 해드릴 테니까 그 연휴 기간 동안 또 사셔라.
대박인데? 아, 어, 오라고. 어.
이번에 가실 분들은 이걸 꼭 한번 가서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프레임이 메탈인 거는 좀 더 비싸고요.
어,
그다음에 bamboo인 게 그 다음으로 조금 비싸고 이런 가죽인 게 가장 저렴하더라고요.
음,
생로랑이 또 옆에 있는데요.
음,
이제 그 언니가 가지고 있는 그 백에 이게 약간 패딩?
음.
약간 버전.
아, 맞아. 이런 소프트 레더가 이- 있었던 것 같아.
이게 양가죽인데 진짜 가볍고 진짜 부드럽고 어깨에 꼈는데 막 어깨에 혹시나 베개를 낀 것 마냥 너무 기분이 좋은 백이 있더라고요.
맞아. 음,
이백칠십만 원이고 또 요 가방도 있었어요.
우와.
너무 귀엽죠?
음,
와, 이 시어링 가방 진짜 너무 귀여운데 얘는 심지어 이백사십만 원대였어요.
진짜 예쁘다. 오, 오.
가격 너무 괜찮지 않아요? 그리고 이게 그 언니 사이즈랑 똑같아요.
이게 미니 사이즈인가?
그러니까 완전 작은 거 말고 그 위에 거 있죠?
아, 아, 어, 맞아.
이게 딱 좋잖아.
좋아, 좋아.
백만 원대.
오,
이거 귀엽더라고요. 이거 꽤 수납도 많이 돼요.
음, 가방은 진짜 아울렛 가서 사도 되겠다.
음. 비이커 들어갔는데 eenk 패딩이 하나가 딱 걸려있는데 이게 black and white여서 완전 제 마음을 사로잡고 걸쳐서 입어보고 막 그랬는데 직원분이 어 이거 한 점 남았는데 칠십 퍼센트 세일하고 있다고.
음, 아, 응, 어, 음, 오, 음, 음,
칠십만 원인가? 어, 여기 패딩 워낙 비싼데 근데 이게 딱 하나 남아있다고 했으니까 여러분 가서 건져오세요. 이거 아크네 갔는데 약간 그라데이션 된 그런 가죽하고 패브릭이 되게 많더라고요.
음.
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 패딩 되게 예쁘다.
그치?
음, 음, 음.
이 지금 이거 입고 간 게 문제였던 것 같아.
다 예뻐.
응, 많이들 사시는 요런 거 있지?
음, 음.
요런 거는 저렴했어.
음, 아크네가 근데 백화점에서도 세일하면은 생각보다 되게 후하게 세일해서 아울렛 같은 데 가서 득템하기 좋은 브랜드인 것 같아.
삼십. 그니까. 어, 요런 거는 삼십구만 원.
음, 오,
너무 괜찮지 않아? 아울렛 가시면 이런 기본템들 많이 건져오시니까.
맞아.
그리고 요런 것도 약간 그라데이션 된 패딩 이런 건데 얘도 팔십만 원대.
음, 오,
근데 아크네는 워낙 의류가 아우터들은 비싸니까.
맞아.
그리고 잉크가 있더라고요.
아, 아, 나 이거 문자 받았던 것 같아. 뭔가 오픈했다고.
어, 아울렛에 아마 처음 생긴 것 같아요.
맞아.
진짜 의류가 정말 다양하고 근데 잉크 옷이 워낙 비싸잖아요.
맞아.
그래서 아울렛 할인가 보니까 진짜 눈 뒤집히더라고.
음,
이거 너무 예뻤는데 이게 남자 거래요.
음. 아,
근데 입어봤는데 또 예뻐. 가방 너무 예쁘지 않아?
와, 맞아.
너무 예쁘지?
음. 아, 나 이거 되게 멋있다고 생각했어. 시어링 볼륨 자켓인가?
맞아. 이거 밖에도 입고 있더라고요.
약간 블라우스. 이게 되게 인기 많았던 걸로 알고 있어.
네. 어, 그래서 밖에 입고 있었구나.
응, 응, 응.
렉토.
아,
렉토도 있어가지고 가격이 더 좋아요.
우와. 어, 나 되게 이런 디자이너 브랜드도 많구나.
맞아. 이런 것도 사십 퍼센트 할인 다 하고 있었고 이런 자켓도 있었고.
오, 어, 이 자켓 진짜 예쁘다.
진짜 멋있지?
응, 응.
제가 좋아하는 컬러. 이거 이십일만 원이었어.
오, 대박.
대박이지?
응. 렉토 진짜 가격 괜찮다. 렉토가 그리고 원래 할인 안 하잖아요.
제가 진짜 마음에 들었던 게 이 셔츠인데 컬러가 진짜 오묘한 거예요. 약간 갈색 올리브의 중간에 있는 셔츠인데 이렇게 한 끗이 있어.
오, 그러네. 음, 주름이 잡혀.
주름이 잡혀있는 거야.
음.
근데 이게 십칠만 원이었어.
우와, 렉토는 진짜 옷빨이 입으면 장난 아니야.
이 그리고 언니가 사고 싶다고 했던 거 제가 입어보고 왔습니다.
아, 오, 예쁘지?
와, 너무 예쁘더라. 어, 백삼십만 원 정도에 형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거기에. 이게 뒷모습이 진짜 또 예쁘더라.
이게 되게 또 디테일이 실제로 보면은 좀 예뻐요.
음. 제 생각보다는 약간 숏한 기장이긴 했는데 이 toggle 버튼도 너무 멋있고 그냥 이, 이 모든 게 다, 예, 이런 가방도 너무 예쁘고.
음, 음. 스티치랑 모든 게 다 멋있어. 맞아. 음, 귀여워. 근데 이자벨 마랑은 워낙 가격대가 있는 브랜드니까 막 엄청 저렴하다는 생각은 별로 안, 안 드는 것 같아.
음.
근데 간혹가다 엄청 화려한 원피스라든지 이런 건 막 칠십 퍼센트 하는 게 있어.
맞아, 맞아. 안 팔리고 안 팔리고 안 팔리면은.
오, 약간 지진한 시즌. 뭐 그런 거는 근데 또 그냥 내 스타일에 맞으면은 득템할 수 있는.
맞아, 맞아. 음. 그리고 대박인 거 발견했는데 세컨드런에 들어갔어요.
음,
꼼데 과시즌 상품으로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다는 거야.
음, 음, 음.
꼼데랑 컨버스 콜라보 제품인데 이게 얼마게요?
글쎄요.
이게 삼만 원, 삼십만 원이 아니라 삼만 구천육백 원이에요.
삼만 원?
그래서 아니 이거 잘못 찍은 거 아니야? 이랬는데 이게 원래 원가 자체가 이러니까 너무 네.
음, 컨버스 콜라보니까. 와, 삼만 원이면 그냥 사도 되겠다.
이 모델만 그랬고 나머지는 한 구만 구천 원?
음. 와,
십만 원 뭐 이 정도였어요. 이게 근데 또 사이즈가 맞아야 되잖아.
음, 음.
이런 색깔도 예쁘고 그다음에 이런 것도 너무 예쁘죠?
오, 이거 귀엽다.
근데 이건 사이즈가 안 맞았어요.
음,
근데 저도 너무 예쁘니까 신어봤어요.
음, 음.
사고 싶으니까. 근데 저는 이게 발볼이 너무 좁게 나와서 제가 웬만하면 사는데 정말 살 수가 없었고 좀 칼발이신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웃긴 게 남편은 약간 요로, 요거면은 사려고 했는데 남편 사이즈가 이백팔십오다 보니까 맞는 게 많이 없는 거야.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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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것도 약간 too much고 이것도 이 빨간색 이걸 내가 어디 신고 어떻게 나가야 될지 모르겠다 막 이러고 이런 것도 있었어요. 이거 귀엽지?
음. 근데 이거는 좀 인기 많았던 모델인 것 같은데.
근데 얘도 어쨌든 땡땡이가 좀 있으니까 아 너무 화려하다 이러고 <laughs> 그다음에 또 맞았던 게 이건데 이것도 이게 보면은 되게 예쁜데 이거를 <laughs> 신으면은 진짜 약간
음. 화려하지. 음. 어. 어. 이 하트가 약간 또로로로로.
어, 좀 어려운 디자인.
아니, 근데 패션을 즐기시는 분들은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디자인.
맞아.
막 이렇게 좀 화려하게 좀.
맞아. 아니 비싸지 않으니까 하나씩 사오시는 것도 재밌는 쇼핑이 될 것 같아요.
음.
저 웬만하면 이, 삼만 구천 원짜리 사려고 했는데 너무 그래가지고 사지 못했어요. 나이키는 아시다시피 할인을 진짜 많이 해요. 그래서 전 상품이 걸려있는 거에서 삼십 퍼센트 오프예요.
음. 음.
그래서 사람들이 막 신발을 막 열 켤레씩 사가더라고.
맞아. 나이키는 들어가면 무조건 티셔츠라도 사오잖아.
어.
아울렛 가면.
이번에는 요거 샀어요. 땀 빨리 마르는 재질의 티셔츠가 하나 필요했어가지고.
음.
이거 예뻐요. 얼마게요?
삼만 구천 원?
만 구천 원.
우와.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삼만 원대였는데 만 구천 원에 득템했어요.
오.
요것도 진짜 예뻤는데 요거 육만 원대인데 삼십 퍼센트 할인하면 더 싸지겠죠?
어, 귀엽다. 어, 삼만. 오.
파타고니아 매장에 진짜 가격 좋은 거 발견했어요. 이 코듀로이 자켓 되게 귀엽더라고요.
어, 코듀로이 패딩. 응.
이게 좀 유독 할인을 많이 하더라고요.
아,
폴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거.
어, 어.
이거 이번에 언니가 산 비스무리한 거.
비스무리한.
이십오만 원대?
음, 음.
이런 기본 니트? 이십삼만 원대? 어, 이거 너무 예쁘더라. 이거 십칠만 원대.
아, 셔츠.
근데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
어.
요런 기본 가디건 이십일만 원대. 이건 이십팔만 원대. 그래서 다 이십만 원대 아니면 셔츠는 십만 원대에 구매하실 수 있다. 제가 열두 시에 들어가서 아홉 시까지 쇼핑했답니다.
와, 고생했네. 연휴 때 다들 득템하시길.
저희 다음에 나올 아크로밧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안녕.
안녕.